우리는 맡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이 차를 주고 가서 저 차에다가 뒷좌석에 한 이십 명, 저 위쪽에 한 열 명, 안쪽에도 한 열 명, 이렇게 한 사십 명씩 태우고 주일날이면 교회를 옵니다. 감사해요. 그리고 아까 처음 보였던 지금은 사십 명이 넘어서 그, 그 우리는 르모라고 그러는데 오토바이 버스 거기에도 한 사십 명 태우고 지금 교회를 나오고 있죠. 어, 이제 학교인데요. 이게 학교예요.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애들이 공부 가르쳐 주라 그랬잖아요. 근데 가르쳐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저 마을 한 어귀에 성경 가르쳐주고 이제 공부를 가르쳐주는, 길거리에서 그냥 공부를 저렇게 가르쳐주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는 저 학교 이름을 Let's Share, 나누자 이 말이에요. 우리 나누는 학교. 이곳에서 우리 희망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우리가 믿음을 나눴으면 좋겠다. 해서 우리 Let's Share School이, 애프터 스쿨이라고 그래요. 거기서 한 사오십 명씩 모여가지고요. 성경도 가르치고 이제 공부도 가르치는 유치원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역하는 게 늘 좋은 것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바로 오기 전에 한 두 달 전에요. 우리 집사람하고 옆에 있는 애가 우리 아이인데 어, 댕기열이라는 걸 걸렸어요. 메르스 얼마 전에 와갖고 크게 됐죠. 메르스와 비슷할 만큼 캄보디아에서는 댕기라는 모기가 있는데 그 모기에 물리는데 물리면 몸이 약한 사람들은 댕기열이라는 병에 걸려요. 그러면 약 걸린 사람이 삼십 퍼센트는 죽어요. 치사율이 그렇게 높은 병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병이 있으면 몸에 죽을 만큼 통증이 오고요. 고열이 나는데 그 열이 어떤 약을 먹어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 잠을 전혀 잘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어요. 여기 오기 전에 십 일, 십 며칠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어, 찍었던 사진인데 이렇게 사역하는 것이 늘 쉬운 것만, 은혜로 되는 것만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나오게 된 것도 우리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요. 건강하지만 또 병원에 가면 왜 이렇게 몸이 이렇게 됐냐고 그런 상황들이 치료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것 같아요. 지역교회 사역인데요. 저희는 이제 의료 진료를 하기도 하지만 지역에 다니면서 지역에 조그마한 교회들을 세우는 일들을 합니다. 저게 지역교회예요. 여기는 조그마한 벽돌 쌓아놓고 그 방바닥에 지금처럼 이렇게 방바닥에 앉아가지고 아, 오육십 명 모여갖고요. 예배드려요.
이런 교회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도 돼 있어요. 이것도 우리는 교회라고 그래요. 이 교회 이렇게 하고 또 다른 곳에도 예배 드리고 있고요. 저런 지역교회가 이제 한 오십 개 정도 됐어요. 지역에 다니면서 이렇게 세우기 시작한 게 오십 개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포장 깔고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요. 어, 애들이 어쩌다 한 번씩 지역교회 애들이 딱 모여가지고 잔치를 벌여. 특별히 지금 부활주일인데요. 부활주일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아, 판자 깔아놓고 함께 이렇게 밥 먹으면 막 천 명씩도 와요. 지금 아이들이 한 천 명 가까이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모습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지역교회가 이렇게 오십 개 정도 교회인데요. 거기에 팀장을 세운다고 했잖아요. 그 팀장들이 나중에는 신학교 가요. 그럼 신학교에 가가지고 칠 년 동안 신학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 목사 안수를 주는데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저희들 여기서 우리 사역자, 여기가 우리 사역자, 여기 우리 사역자, 우리 사역자, 우리 사역자고요. 제가 여기 있는데 우리 사역자들 지금 목사 안수 받고 있는 장면이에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근데 매년 이렇게 이제 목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미 한 일곱 명 정도 목사님이 되셨고 지금 세 명 또 목사님 되셔서 한 열 명 정도 됐어요. 그리고 또 지금 신학교 다니고 있는 신학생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예, 이것은 부활절날 예배를 드리면서 그 시찰회라는 모임인데 노회가 있고 시찰회인데 때마침 올해 이제 제가 시찰장이라는 뭐 직함이 생겨가지고 시찰 다 모여갖고 연합예배로 드렸어요. 한 칠백 명 모여가지고 저기서 예배를 드렸는데 시찰들 모여갖고 사람들한테 부탁했어요. 우리 이 자리에 비록 칠백 명밖에 안 모였지만 우리가 이곳 캄보디아를 구원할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해야 될 사람들이다. 우리가 죽으면 캄보디아가 죽고 우리가 살면 캄보디아를 살릴 수 있다 하면서 우리가 정말 가슴을 찢고 기도하자고 했는데 이때 다 같이 헌신하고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섰어요. 너무 귀한 자리에. 그래서 제가 사진 하나 가져왔는데요. 연합성가대도 쓰고 부활절에 우리의 부활을 온 세상에 알리자고 그렇게 함께 기도했던 장면입니다. 예, 세례식이죠. 세례하고 있는데요. 제가 세례 주고 있는데요. 지역 다니면서 매년 한 백여 명씩 이렇게 세례를 주고 다니고 있어요. 어, 지역의 어린이 선교인데요. 이렇게 어느 교회에서 그 할머니가 자기 장례식에 쓰려고 평생 모아놓은 조그만 돈이 있었는데 그걸 저런 지역교회다, 장례는 어떻게든 자식이 시키든 누가 시키든 될 것 같은데 교회 하나만 지어주라고. 조그만 돈이지. 저 벽돌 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에, 포장 깔고 예배 드렸던 곳에 저 뒤에 벽돌과 옆에 쳐가지고 교회 짓기 시작했어요. 너무 감사한데 그렇게 교회가 하나 지어지면서 이 마을 전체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아이들이 이렇게 은혜 받아요. 예. 예, 이제 다 끝났네요. 아이고. 천육백만의 캄보디아인 백성들인데요. 이 퍼센트밖에 믿지 않고 있어요. 나머지는 정말 헛된 우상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말했던 것처럼 공산주의에 찌들려 갖고 살아간 사람들이죠. 뭐가 옳은지 뭐가 그런지 희망도 없이 살아가요. 그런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꼭 기도 한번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를 위해서 기도는 의료 선교 사역과 빈민 구제 사역과 그 다음에 교회 개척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인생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터널을 지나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지만 그러나 이 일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미국에서 한의과 대학을 좀 다녔는데 하나님께서 목사인 저에게 한의과 대학을 다니게 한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 가가지고 한의과 대학을 세워서 또 저와 같은 선교사를 세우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조그맣게지만 저기 딱 한의과 대학을 지금 세우려고 하나하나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기회 되실 대로 준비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 사역 하나하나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희 가족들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역을 하지만 늘 연약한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제 아내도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니까 사역하고 있는 것 같고, 저도 뭐 다른 사람을 치료해 주는 사람의 입장이지만 누가 그래요. 무슨 의사가 아프냐? 더 많이 아픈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아파요, 저도. <laughs> 오늘 와서 이번에 와갖고 건강검진하니까 우리 신목사님도 간이 안 좋다 그러는데 저도 간에 무슨 혹이 생겼대요. 아, 힘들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데요. 늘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건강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둘째 아이도 이번에 그 큰 아이도 그랬는데 이사를 여러 번 다니면서 그냥 선교사라고 따라다니면서 그랬더니 때, 어, 학교 전학을 열두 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열두 번 전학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번에 대학 가려고 한국에 왔어요. 한국으로 대학 가려고. 캄보디아에서 공부하다가 이 아이도 아, 대학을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어, 신목사님을 통해서 이 구역, 이 구역이 캄보디아를 품고 기도해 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렇게 기도하면서 베풀고 나눌 때 그 속에 더 큰 힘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하나 있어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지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에 있을 때 이렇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아멘.
여러분의 삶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넘친지 모릅니다. 우리가 잠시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해 창세전에, 복중에 태어나기 전에, 지금도 안고 계시고 업고 계시고 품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아멘.
우리 모두는 다 결국에 어디로 가요? 하나님께로 갈 사람들. 아멘.
아멘.
세상이 너무 육적인 생각 속에 파묻혀 있지 마시고요. 하나님.